벌써 가을이 됐네. 아침에 동복으로 갈아입길 잘했다. 어, 반장 긴팔로 갈아입은 거야? 어, 맞아. 아, 좀 멋있는데? 아, 고마워. 빠박아, 끝나고 두고 가. 내가 셔츠 다려줄게. <laughs> 옷 다림질은 내 담당이었어. 까먹었냐? 네 얼굴부터 먼저 다려줄까? 확 그냥. 어, 저 얘들아 싸우지 마. 우리 한쪽씩 갈까? 너 천재구나. 좋은 생각이야. 빠박아, 빠박아! 어, 정모다. 무슨 일이야? 지금 이 학년 선배가 우리 일 학년 짱들 긴급 호출했어. 기, 긴급 호출? 어, 갑자기 또 무슨 일인 거야. 무섭게. 내가 보기엔 정말 큰일이거나 아니면 중대사항을 얘기할 것 같아. 하기 너무 두렵다. 이 학년 선배라니. 잠깐만, 빠박이 너 설마 겁먹었어? 어, 어, 어? 걱정하지 마. 너 옆에는 실세인 강정모가 있다고. <laughs> 정모야, 왜 너 말은 믿음이 안 갈까? <laughs> 가자! 어? 그래, 별일 없을 거야. 아, 뭐야, 왜 이렇게 다 늦어? 어, 우리밖에 없네. 아이, 빠박이 겸손하네. 너가 저번에 야비한 형제들 쓰러뜨려서 안 오는 거잖아. 아. 어이, 거기! 반갑다. 나 일 반장 김병대라고 한다. 아, 반가워. 나 사 반장 강정. 야, 넌 빠져. 코 부셔버리기 전에. 아, 빠박이랑 대화하고 싶구나. 어, 얘기해. 빠박아, 너 찾는다. 아, 정모야. 제발 가만히 좀 있어줄래? 전학생, 우리 앞으로 볼일 많겠다. 아, 일 학년들 다 모였나?